못 고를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, 패션비즈. 저는 평생 셀렉트 스토어에 있는 화장품만 사용하기. 근데 아직 select되지 않은 화장품들이 저희 사무실에 엄청 많아요. 그래서 다음에 조금 더 꽉꽉 채워가지고 올 것 같아요. 저는 못 고를 것 같은데. 그래도 스킨케어는 해야 되니까 저는 미스트 챙겨갈게요. 에스네이처 미스트. 테스트할 때 팀원들이 함께 그 품평회 같은 걸 진행을 해요. 그래서 제형이라든지 요즘 트렌드라든지 기호성이라든지 등등 많은 부분들을 오랜 기간 테스트해서 가지고 옵니다. 저는 완전 눈썹. 왜냐면 인상이 너무 바뀌기 때문에 이 얼굴의 지붕인 눈썹. 저는 근데 마지막에 글로스 처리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요즘에 sticky하지만 컬러 너무 예쁜 글립 글로스, 그리고 베이스로는 꼭 하트퍼센트 립 펜슬로 입술 라인을 정리해줍니다. 이 두 가지 조합으로 립 메이크업 하고 있어요. 너무 많은 제 피부 루틴을 공유드려서 이미 아시겠지만 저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열감이랑 각질 줄일 수 있는 듀이트리 마스크팩. 근데 요즘 이게 패드로 나와서 이 패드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성수동에서 가장 큰 규모인 400평의 이 공간에서 저희 3명의 selector들이 아주 엄선한 제품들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있으니까요. 성수동에 놀러 오실 때 꼭 들러서 여러분들 좋은 제품들 쉽게 편하게 재밌게 경험하세요. 안녕.